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십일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말씀의 제목은 행한 대로 갚으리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바벨론을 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면 그 바벨론이 멸하는 이유는 너희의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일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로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들을 펼치, 펼쳐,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내가 많은 기마병을 분쇄하며 내가 병거와 병거들을 부수며 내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며 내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내가 청년과 처녀를 분쇄하며 내가 목자와 그 양떼를 분쇄하며 내가 농부와 그 멍에소를 분쇄하며 내가 도백과 태수들을 분쇄하도록 하리로다. 너희 눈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이 선하며 하나님 앞에 죄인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아버지의 의를 구한 자에게는 기쁨이고 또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된 지혜로운 신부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멀리하며 행하는 것이 악하고 죄악뿐이라면 그 결말은 징벌이요 무서운 멸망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벨론 교만한 자, 하나님 앞에 싸움을 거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시온의 백성들을 학대하고 저들에게 괴로움을 주는 자, 그리고 아버지 앞에 조롱과 멸시를 주는 자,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갚으시는 것이 선이 될 수 있도록 선을 행하게 하사 하나님이 갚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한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겸손하게 듣게 하시고 말씀 앞에 깨달아 돌이키는 신앙이 되게 하시되 예배하는 자, 특별히 회개하고 예배하는 자, 아벨과 같은 제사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시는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계속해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하나님을 말씀하시는데, 멸망은 바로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실하신 말씀입니다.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멸하게 하시고 기근을 통하여 저들을 멸하신다 말씀하시는데요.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보복하신다. 그리고 메대 파사 주변의 왕국들, 특별히 강한 나라 메대 파사를 통해서 메대 왕들을 통해서 바벨론을 멸하시기로 하나님이 뜻하신 거예요. 모든 나라들의 흥망성쇠가 하나님 뜻하신 바시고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바시고요. 하나님이 이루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멸망은 통하여 하나님이 계획하신 성취하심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멸망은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은 하나님의 손끝에서부터 하나님의 보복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께서 보복하시고 하나님이 대적하신다면 아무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십이 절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키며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로다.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고 파수꾼을 세우고 복병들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로다. 이게, 이것은 누구한테 외치는 거냐면요, 바벨론 백성들에게 수비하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은 메대 왕들에게, 이제 저들을 멸할 왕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들을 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이제 그 방비를 철저하게 하고 매복하고 파수꾼을 붙이며 내가 말한 대로 계획한 대로 너희들이 이제 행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들의 마음에 지금 막 바람으로 움직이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 감동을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계획하게 하시는 거예요. 바벨론을 멸할 계획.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이제는 바벨론아, 너희가 아무리 보수하고 너희가 아무리 준비됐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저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멸하시는데 그 계획은 어떤 계획이냐? 너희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벨론은 유브라데 강, 강가에 수도를 둔 나라예요. 그러다 보니까 유브라데 강가, 강이 있는 나라들, 강을 끼고 있는 나라들은 어때요? 늘 풍요롭습니다. 농사도 잘 되지요. 먹고 마실 물이 충분하니까 그 도시가 발달하지요. 그러다 보니까 저들에게 있어서는 어때요? 물질적으로도 풍요하고 풍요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체험에 만족함을 입던 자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부요함과 그 누림은요, 우리에게 만족함을 주지를 않아요. 신기한 것은 가지면 가질수록 어떤 마음이 생겨요? 욕심이 생겨요. 탐심이 생겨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많아요. 하나님이 많은 걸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가지고 있는 거는 세어보지 않아요. 관심도 없어요. 내 거니까. 그런데 어때요? 항상 관심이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닌 거, 없는 것에 관심을 갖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우리 마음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늘 탐심이 가득하고 욕심으로 가득 채우게 됩니다. 바로 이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너무나 많은 은혜를 허락해 주셨어요. 부요하게 하셨어요. 물질로도 풍부하게 하셨어요. 평안도 주셨어요. 그렇다면 어때야 돼요? 겸손하게 더욱더 주신 것을 만족으로 삼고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저희들은 오히려 교만해요. 그리고 또 탐심을 채우지 못해서 늘 배고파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나라를 압제하고 포악을 임삼으며 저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늘 착취해서 빼앗기를 즐겨요. 이것이 저들의 삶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마음을 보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내 끝이 왔다. 네가 가진 것, 내가 누리는 것, 이제 그 많은 풍부가 이제 끝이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들이 행한 대로 보응하시니까 감사하지 못하고 늘 체험에 있어서 만족하지 못하니까 하나님 그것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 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 목숨을 두고 맹세하신대요. 여러분, 바벨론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의 대명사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은 아버지께서 목숨을 걸고 대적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를 맹렬한 진노를 퍼부으신다는 거예요. 그 멸망은 우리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것이죠. 지금도 우리의 악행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날마다 진노하고 분노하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참고 계세요. 어떻게 하시기까지? 하나님을 믿는 자의 수가 차기까지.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아버지는 어떻게 하세요? 늘 참고 참으시며 인내하심으로 우리에게 끝까지 긍휼을 베푸심으로 돌아오는 자를 찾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때가 올 때는 어때요? 하나님의 맹세를 두고 하니 저희들이 이제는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리라. 메뚜기 떼와 같이 엄청난 수가 가득하게 와 하고 들어와가지고요. 그 함성이 너무나 두렵게 들리는 거예요. 그 함성은 어떤 것이에요? 저들이 멸망하는, 그리고 메대파사는 흥황하는. 전에는 바벨론이 강하며 바벨론의 승전고로 인하여 환호를 했다면 이제는 반대로 바벨론은 망하고 하나님이 들어쓰시는 메대와 파사는 환호를 부르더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대적하시는 것은 우리가 승리를 생각할 수조차 없게끔, 아니 지금과 같이 누리고 안정을 누리는 것 자체도 전혀 생각하고 또 바랄 수도 없을 만큼 너무나 맹렬한 진노라는 것을 깨달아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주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나아갈 줄 믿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지으신 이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능력으로 베푸시고 세계를 하나님의 지혜로 세우셨고 하늘로 명철을 펴셨다. 아, 명철을 하늘로 펴시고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만드신 세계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신비로 가득한가. 꽃 종류만 해도 얼마나 수많은 종류들이 있습니까? 물고기 종류들만 해도 얼마나 수많은 어종이 있습니까? 그리고 다 각자 질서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산은 산대로, 물은 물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땅은 땅대로 하나님 주신 세계는 너무나 신비롭고 광대하며 아름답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질서에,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데에 완전한 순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찬송하게 될 것이다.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하나님의 목소리를 내시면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고 땅끝에서 구름도 오게 하시며 비를 위해서 번개를 치게 하시고 그 곳간에 바람을 내시거늘, 하나님의 곳간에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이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바벨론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은 우상 숭배하는 것이 저들이 삶이었어요. 대표적인 삶이었어요. 하나님은 그 우상 숭배를 비웃기나 하듯이 하나님을 조롱하고 멸시했던 저들에게 너희들이 믿었던 헛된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이었는지 웃음거리가 되게 하시고 멸시와 조롱을 받게 하시는 그러한 결과를 주셔주신다는 것입니다. 금으로 칠해놓고 깎아 만들어놓은 신상이 수없이 수치를 당하나니 그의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그 속에 생기가 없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영이세요. 성령이세요. 성령은 보이지 않으세요. 그러나 그 성령은 어때요? 움직이세요. 능력이 많으세요. 그리고 각 심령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자 하는 세계마다 그 성령은 운행하고 계세요. 바로 무엇이에요? 생기가 있어요. 생명력이 있어요. 정하세요. 공의와 의를 펴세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에요. 그런데 저들은 헛된 것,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무익한 것을 어리석은 자, 무식한 자 섬기고 있다. 그것은 거짓이다. 여러분, 마귀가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까? 거짓의 아비다 그래요. 사탄은 거짓의 아비예요. 우상 숭배는 곧 사탄을 숭배하는 거예요. 사탄은 곧 뭐예요? 거짓의 아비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거짓된 것을 섬기게 되는 거예요. 거짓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거짓에게 속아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을 섬기기 시작하면요, 우상 앞에 절하는 자들은 우상이 시키는 대로 해요. 우상을 깎아 만들고 난 다음에 꼭 그것을 섬기는 사람이 생기죠. 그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면요, 얼마나 맹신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아니하면서요, 그저 헛되고 한번 왔다가 한번 가는 자들, 그리고 거짓이며 진정이 없고 헛된 신을 섬기고 있는 그들의 말은 따른단 말이에요. 맹신해요. 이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 결국은 그것이 너에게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징벌이 될 것이다. 멸망이 될 것이다. 이게 십팔 절 말씀이에요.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다. 결국은 우상숭배는 거짓이고 그 거짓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그들에게 헛된 것을 통해 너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고 징벌이 되고 멸망이 되게 할 것이다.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물을 지으신 주, 모든 것이 소유와 모든 것을 지으시고 가지신 분, 그리고 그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이 정한 마음이 있고 뜻이 있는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긍휼과 인애를 베푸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누구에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저 교만한 바벨론에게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만 말씀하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아주 그냥 강한 철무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때요? 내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이제는 어때요? 바벨론은 철퇴가 되고 무기가 되리라. 너는 나라들을 분쇄하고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내가 말과 기병, 기마병을 분쇄하며 내가 병과 병거대를 부수며 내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며 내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내가 청년과 처녀를 분쇄하며 내가 목자 그 양떼를 분쇄하며 내가 농부와 그 멍에수를 분쇄하며 내가 도백과 태수들을 분쇄하도록 하리로다. 여기서 여러분, 여호와께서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이것이 바벨론이 무기가 된다는 게 아니에요. 바벨론을 멸하시고 하시는 메대 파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너희는 내 무기가 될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내가 멸하고자 하는 말과 기마병을 부셔버릴 것이고 병과 병거대를 부셔버릴 것이고 남자와 여자들을 부셔버릴 것이고 노년과 여자를 부셔버릴 것이고 내가 청년과 처녀를 부셔버릴 것이고 목자 그 양떼를 부셔버리고 농부도 멍에소를 분쇄하고 도백과 태수까지도 싹 분쇄하도록 하리라. 씨가 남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선 분쇄라고 표현하는데 이 분쇄가 뭐예요? 아주 갈아버린다는 거죠. 갈아버리는 거예요. 부셔서 갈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뭐 흔적조차 남기지 아니하고 먼지가 되게 한다는 것이에요. 티끌이 되게 하신다는 거죠. 무엇이에요? 의미조차 잃어버리도록. 여러분, 마지막 때의 멸망도 마찬가지. 주님이 오시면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 마귀, 거짓의 아비들, 헛된 신들 다 어떻게 하나님이 싹 분쇄하시는 거예요. 갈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섬겼던 자들 싹 갈아버리는 거예요. 여인이 됐든 남자가 됐든 어떠한 자들이든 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철퇴가 돼서 무기가 되셔서 쓰시는 도구가 너무나 무서운 도구가 되어서 부셔버린다. 여러분, 폐차장, 차 폐차하는 것을 보면은요, 멀쩡했던 차가 쑥 들어가가지고요, 그 아주 무섭고 거대한 크게 짓누르는 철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쑥 하고 차를 다 집어넣으면은요, 그거를 꿍 떨어뜨려요. 철퇴 큰 거를. 그러면요, 삼십, 삽시간에 이 차의 형태가 없이 꾹 짜부러들어요. 그러고 나면은 어때요? 그것을 갖다가 쫙쫙짝짝 이제 또 이렇게 부시고 부시고 그래가지고 다 이거를 이제 이게 다 어, 조각을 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또 쇠는 쇠붙이대로 부쇠는 다 부셔서 그것을 어떻게 해요? 다시 쇠조각은 다시 녹여서 결국은 그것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녹아, 녹아지는 게 되겠죠. 완전히 그냥 형태가 사라지게 되는 거야. 너희 눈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나님의 진노, 맹렬한 분노는 이렇게 무서워요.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감히 하나님을 조롱합니까? 희롱합니까? 무시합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를 마음속에 희롱합니까? 그리고 저들의 마음속에 무엇을 해요? 저주를 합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그것들이 다 돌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자들이죠. 우리는 악을 선으로 이겨야 하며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착함과 의로움을 통하여 하나님 친백성됨을 나타내게 하시기를 또한 원하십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게 하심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참뜻이 있어요. 그리고 어때요? 우리의 심령이 늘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고 어때요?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또한 선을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있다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끝까지 헛된 신을 버리고 여호와만을 섬기고 나의 행함이 어떠한가 보아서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고 늘 아버지 앞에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긍휼을 입었다면 나도 입은 대로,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며 함께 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원수 갚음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행한 대로 갚으신다고 하신 하나님이요, 물질을 주었으나 저들은 탐심이 가득하였고 저들에게 풍요를 주었으나 하나님 앞에 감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헛된 신을 쫓았으며 저들에게 많은 세계를 맡겼으나 저들은 사랑으로 인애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저들은 압제와 포악을 행하였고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멸시하였으며 그 안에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조롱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우리에게 진노와 화로 돌아온 것을 기억하게 하시사 수치를 당하고 멸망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긍휼과 하나님 주시는 사랑으로 충만하심을 입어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늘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 이름을 찬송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내 뜻대로 안 됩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신으로 됩니다. 성령님, 오늘도 우리의 심령밭을 주장하여 주시사 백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옥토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계시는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